평산 신씨는 전통적으로 무인들을 많이 배출한 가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인물들이 있을까요?
조선 중기의 무신으로 신립장군이 있다. 그는 당대 여진족 토벌에 용맹을 떨친 맹장이며 임진왜란 때 충주 탄금대 전투에서 용맹히 싸우다가 투신자결한 장군이다. 어릴 때부터 글 읽기보다 무예닦기를 좋아한 신립은 이십삼 세 때 무과에 급제한 뒤 여진족 토벌에 큰 두각을 드러낸다. 천오백팔십삼 년 북쪽 변경에 침입해온 여진족 니탄계를 격퇴시키는 등 여진족의 계속되는 침입으로부터 육진을 지켜낸다. 이 공으로 함경도와 평안도의 병마절도사에 오르게 된다. 이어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충청, 전라, 경상의 삼도 도순변사가 되어 충주로 내려간다. 기병으로 공격하면 승산이 있다고 판단한 장군은 천혜의 요새인 조령을 버리고 충주천 남쪽 달천평야에 포진한다. 하지만 전투가 시작되자 팔천여 조선군은 탄금대로 밀려 거의 전멸하고 만다. 마지막까지 활을 쏘며 분전한 신립은 패색이 짙어지자 남한강에 투신 자결한다. 이후 어느 어부가 남한강에서 잡은 큰 잉어의 배를 가르다 옥관자를 발견하는데 전사자 중 망건에 옥관자를 한 사람은 신립밖에 없었기 때문에 찾지 못한 시신 대신 옥관자를 묻었다고 한다. 탄금대에는 장군이 전투 때 뜨거워진 활시위를 식히기 위해 강 아래를 열두 번이나 오르내렸다고 해서 붙여진 열두 대가 있고 충장공 신립장군 순절비와 팔천고혼 위령탑이 세워져 있다. 신립의 세 아들도 모두 무과 출신으로 인조반정에 공을 세우고 이름을 날리게 되는데 특히 신경진은 병자호란 때의 명장으로서 무과 출신으로는 드물게 영의정까지 오른 사람이다.
조선시대 대표적인 여류예술가로 현모양처의 상징인 신사임당이 있다. 시, 글씨, 그림에 능하였는데 특히 그림은 안견에 버금간다고 칭송받을 정도다. 또한 그녀는 대학자 율곡 이이를 길러낸 훌륭한 어머니이기도 하다. 이름은 정확히 알 수 없고 사임당은 당호인데 주나라 문왕의 어머니인 태임을 본받는다는 뜻이다. 그녀는 천오백사 년 외가인 강릉의 오죽헌에서 다섯 달 중 둘째로 태어난다. 일곱 살 때부터 스승 없이 그림 그리기를 시작하여 안견의 산수화를 모방해 그렸는데 매우 절묘한 솜씨를 보였다고 한다. 열아홉 살에 덕수이 시인 이원수와 결혼하여 모두 사남 삼녀를 낳아 기르는데 근 이십 년을 강릉 오죽헌에서 보내고 서른여덟 세에 시집살림을 주관하기 위해 서울로 옮겨가게 된다. 신사임당은 마흔여섯 세의 일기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길지 않은 삶을 살았지만 온화한 천품과 예술적 자질은 지금도 여전히 추앙을 받고 있다. 작품으로는 산수도, 초충도, 묵포도도, 육폭초서 병풍 등이 있다.
신사임당의 초충도는 아주 섬세하게 그려져서 마치 곤충들이 살아있는 듯 느껴지는데요. 당시 그림이 얼마나 생동감이 있었는지 풀벌레 그림을 마당에 내놓아 햇볕에 말리려 하자 닭이 쫓아와서 살아있는 풀벌레인 줄 알고 쪼아버려 종이가 뚫어질 뻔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외에 또 어떤 인물들이 있을까요?
구한말 인물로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경북 및 동해안 일대에서 활약한 의병장 신돌석이 있다. 노각에 오른 나그네 갈 길을 잊은 채 단군의 옛터가 쇠퇴함을 한탄하네. 남아 스물일곱에 이룬 것이 무엇인가. 가을바람 불어오니 감개만 솟는구나.
평민 의병장으로 유명한 신돌석은 천팔백칠십팔 년 경상북도 영해, 지금의 영덕군 측산면 도곡리에서 태어난다. 본명은 신태호, 자는 순경, 어릴 때 이름은 돌석이다. 그는 어려서부터 용기와 담력이 출중했는데 키는 약 백칠십 센티미터쯤 되며 몸은 후덕하고 얼굴은 크고 넓었다고 한다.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이 일어나자 전국 각지에서 의병항쟁이 일어나는데 이때 신돌석은 십구 세의 젊은 나이로 백여 명의 의병을 이끌고 경상북도 영해에서 항일운동을 전개한다. 또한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이듬해 고향인 영해에서 영릉의병장 기치를 내세우고 다시 의병을 일으킨다. 신돌석 장군의 명성은 익히 알려져 한때 의병부대가 삼천여 명이나 되기도 한다. 천구백칠 년 십삼 도 의병이 연합하여 서울로 진공하는 작전을 펼 때 그는 경상도 의병을 대표해 천여 명을 이끌고 참여하기도 한다. 타고난 용기와 지도력으로 일명 태백산 호랑이로 불리우며 눈부신 활약을 한 신돌석 장군은 안타깝게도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 현상금의 눈이 먼 예부와 김상열 형제에게 무참히 살해되어 천구백팔 년 삼십일 세의 나이로 순국하고 만 것이다. 유해는 고향집 뒷산에 묻혔다가 천구백육십이 년 서울 국립현충원에 옮겨진다. 그는 이천십칠 년 신돌석함인 해군 잠수함으로 재탄생해 지금도 우리의 바다를 지키고 있다. 이외 현대인물로는 일제강점기에는 항일 독립투사로, 건국 후에는 국회의장을 지내고 제이 대 대통령 후보였던 신익희와 제십삼 대 국무총리를 지내고 대한민국 의료보험제도에 초석을 놓은 신현확이 있다. 연예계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을 대표하는 영화감독으로 북한에 강제 납북되었다가 탈출한 신상옥과 원로배우 신구를 비롯해 한국 록의 대부로 불리는 가수 신중현과 신해철까지 많은 인물들이 있다.
이외에 신동호 아나운서와 신태용 축구감독, 감옥으로부터의 사색, 담론 등으로 유명한 고 신영복 교수도 모두 평산 신씨죠.